안녕하세요. 최희정 작가와 함께하는 저염 저당 푸드토크 콘서트의 진행을 맡은 저는 조은설입니다. 이 코로나 상황에서 최근 식생활 변화와 비대면 활동 증가로 간편식 섭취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 무분별한 섭취로 인해서 나트륨과 당류 섭취가 증가함에 따라서 영양 불균형이 굉장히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식품 소비 패턴 및 외식 문화 변화에 따라 간편식을 슬기롭게 섭취하기 위해서는요, 영양 성분 표시를 잘 확인을 하시고 덜 달고 덜 짜게 드시는 건강한 식습관이 좀 필요한데요. 이러한 고민을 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나트륨과 당류를 건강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식습관이 좀 필요할까요? 오늘 이러한 고민을 함께 해결해 주실 분을 한 분 좀 모셔봤습니다. 저희에게 건강한 식습관, 건강한 레시피를 소개해 주실 우리 최희정 작가님 모셔봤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우리 작가님께서 직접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건강식 그리고 다이어트 레시피 작가 최희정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작가님 지금 굉장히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사실 우리 작가님 굉장히 자랑거리가 많잖아요. 좀 더 PR 해주세요.
아, 제가 책을 사실 4권이나 냈거든요.
<laughs> 어머!
네, 그래서 한 그릇 다이어트 레시피 이제 검색하시면 많이 나옵니다. 네. <laughs>
오, 좋습니다. 오늘 정말 그야말로 건강한 레시피 저 혼자만 또 느낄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네, 그래서 우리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진행했던 프로젝트였죠. 당당한 하루의 체험단으로 참여하셨던 체험단 두 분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분 오늘 함께해 주실 텐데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당한 하루 체험단 박정혜입니다. 저는 평소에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건강하고 좀 다이어트식도 될 수 있는 요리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개인적으로 최희정 작가님 그 한 그릇 다이어트 레시피 책도 되게 재밌게 읽었어서 오늘 이 시간 되게 기대 많이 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
오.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다음 우리 체험단 분.
네, 저도 같은 프로그램 참여한 박수정이라고 하고, 저는 현재 기숙사생이라서 되게 패스트푸드 즐겨 먹는데, 이번 기회로 인해서 건강한 식습관 실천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함께 오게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또 어떻게 우리 작가님의 팬분이 함께 해주셨어요?
네.
<laughs> 아, 그래요.
영광이네요. 너무.
네. 아니, 실은 우리 체험단을 통해서 또 이렇게 인연이 돼서 참여를 해주셨지만은 생각해보면 지금 만나본 이 두 분이 우리 국민들의 일상적인 모습일 것 같아요. 그만큼 요즘 패스트푸드라든지 이 간편식 섭취가 늘어가고 있는데요. 우리 작가님 주변은 좀 어떤가요?
네, 맞아요. 저도 이제 제 주변에 이제 집에서 그냥 되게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고, 뭐 외식을 하더라도 정말 그냥 간단하게 그냥 드시려고 하는데, 뭐 집에서도 조금 건강하게 드실 수 있고 밖에서도 조금 건강하게 드실 수 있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뭐 영양 성분을 따져본다거나 이런 게 되게 좋긴 한데 사실 조금 귀찮기도 하잖아요, 우리가 일상에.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레시피를 알려드리면서 조금 건강하게 섭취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너무나 기대가 되고요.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역시 코로나 일상 속에서 건강한 식생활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레시피는 소고기 토마토 스튜, 그리고 단호박 요거트 샐러드, 그리고 아보카도 바나나 스무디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정말 뭐 따뜻하고 뭐 이제 포만감 있는 메인 요리도 먹고, 그리고 뭐 샐러드가 또 빠지면 안 되니까 샐러드도 먹고, 그리고 또 마실거리도 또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마실거리까지 해서 약간 브런치 같은 느낌으로 같이 즐겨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정말 이 말씀만으로도 오늘 어떻게 끝나고 저 결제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죠?
아, <laughs> 네.
<laughs> 네, 기대가 되고요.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 주실 레시피, 요리는 무엇인가요?
네, 첫 번째로 보여드릴 레시피는 소고기 토마토 스튜고요.
네.
그래서 뭐 포만감과 그리고 식이섬유 등 건강하게 다 섭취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재료가 너무 간단해서 어디서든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기 때문에 만들기도 되게 쉽고, 그리고 토마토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칼륨을 많이 섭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평소에 짜게 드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레시피입니다.
아, 좋아요. 그렇다면 바로 한번 요리, 조리에 들어가 볼 텐데요.
네.
우리 오늘 이렇게 또 함께한 김에 이 시간 시작을 하면서 함께 마이나슈 외치면서 힘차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저염 저당을 위해서, 온 국민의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 마이나슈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마이나슈!
마이너스! 간단히 재료 소개를 시켜드리면 포만감 있게 소고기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소고기 같은 경우는 국거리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부위 사용하시면 좋고요.
네.
만약에 난 소고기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닭고기도 괜찮고 뭐 돼지고기도 괜찮아요.
오.
그래서 그런 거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방울토마토를 조금 준비를 했고요.
네.
채소들은 이렇게 브로콜리, 양파, 버섯, 파프리카 등을 준비를 했는데 그냥 집에 있는 거 뭐 감자도 좋고 고구마가 있으면 고구마를 넣어도 좋고 뭐 부추가 있으면 부추 같은 것도 넣어도 좋고 집에 있는 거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그리고 이렇게 카레가루를 준비를 했는데, 근데 이제 카레가루가 조금 구하기 쉬우니까 이런 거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토마토 즙을 오늘 저는 준비를 했는데 토마토 즙이 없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뭐 토마토 홀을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뭐 토마토 소스, 뭐 주스 등 이렇게 따로 활용하셔도 괜찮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토마토가 메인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나트륨 배출하는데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건강식, 뭐 다이어트식으로도 굉장히 좋은 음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바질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바질이 이게 입에 안 맞으시는 분들은 그냥 깻잎으로 대체하셔도 그냥 편하게 아니면 과감하게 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은 또 스튜다 보니까 빵이 조금 같이 곁들이면 좋을 것 같아서 구수한 통밀빵을 준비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구수한 통밀빵 곁들여서 같이 찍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바로 조리를 시작할 건데 소고기 먼저 한 입 크기로 썰어줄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네.
네. 자, 고기를 먼저 손질을 해주고 한 입 크기 정도로 큐브 썰기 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면 되고요.
네. 네. 볶듯이 그냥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냥 겉면만 살짝 볶아주고요.
네.
어차피 푹푹 끓일 거라서 겉면만 살짝 볶아주고 어느 정도 고기가 겉면이 조금 익었다 싶으면 그때 채소를 다 넣어줄 거예요.
네.
그냥 상관없습니다.
네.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벌써 냄새가 굉장히 좋거든요.
네. 어떡해. 맞아요. 오, 확실히 야채들을 넣자마자 바로 향이, 풍미가 막 살아나는 느낌이 듭니다.
네. 이게 지금 소고기의 육즙도 나오고 그리고 채소의 채즙도 함께 나오기 때문에 풍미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특별하게 간을 하지 않아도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스튜입니다.
아. 네. 오.
그리고 이것도 채소도 겉면만 어느 정도 볶아지면은 그때 이제 토마토 즙, 아까 말씀드렸던 토마토 즙을 넣고 그냥 푹푹 끓여줄 거예요.
네. 네. 아, 토마토 즙. 네. 이 즙은요, 작가님, 한 어느 정도 넣는다고 생각하면 되나요?
네. 그럼 1인분 같은 경우는 한 200ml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 채소들을 조금 가감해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고기의 양도 마찬가지로요.
아, 저 질문 하나 해도 되나요?
네.
혹시 토마토 소스를 이용하려고 하면 토마토 소스는 조금 더 간이 짭짤하잖아요.
네.
그럼 어느 정도 넣는 게 좋을까요?
넣고 물로 조금 농도를 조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조금씩 넣어가면서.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주 좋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역시 우리 팬이자 체험단 분들처럼 이런 요리에 관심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얘가 펄펄펄펄 뽀글뽀글 끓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카레가루를 한 스푼 넣어줄 거예요.
네. 아, 오.
그래서 카레가루로만 그냥 간단히 간을 해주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 넣고 만약에 나는 이게 간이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소금 후추로 조금 더 가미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살짝, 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만으로도 그냥 너무 짜게 드시지 않는 분들은요, 별도의 소금, 후추의 첨가 없이도 간이나 향이 된다는 거죠?
그럼요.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보글보글 이제 끓고 있으니까 나머지 재료, 아까 방울토마토도 살짝 썰어 놓았는데 방울토마토도 조금 넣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바질을 그냥 마구마구 뜯어서 그냥 넣어줄 거예요.
네. 아, 네. 아, 바질.
그냥 이렇게.
어머.
네, 이건 제가 해볼게요. 네, 이거라도.
<laughs>
<laughs> 이렇게 뜯어서 바질을.
네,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 바질은 좀 어떤 역할을 하나요?
풍미를 더 좋게 하고 약간 이국적인 향이 나서 조금 설탕이나 소금의 사용을 조금 줄일 수가 있어요.
오. 오.
끓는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한 20분 정도, 넉넉 잡아서 한 30분 정도 그냥 푹푹 요대로 그냥 뚜껑 다 끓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약불에서.
아, 네, 좋습니다. 네, 이 토마토 소고기 스튜 맛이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자, 다음번에 또 보여주실 레시피는 어떤 요리인가요?
메인 먹었으니까 우리 샐러드도 좀 곁들여줘야죠. 그래서 단호박 요거트 샐러드를 준비를 했어요.
네. <gasps> 네.
조금 달달한 게 필요할 것 같아서 달달한 단호박을 으깨고, 그리고 다른 재료 대신 플레인 요거트를 넣어서 조금 더 건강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게 만들 거고요.
아. 네.
그리고 대신에 이제 출출할 때 그냥 드셔도 좋지만 통밀 칩 같은 거나 통밀 크래커 같은 거 이런 게 곁들여서 같이 드시면 좋아서 제가 그런 거 다 준비를 오늘 해왔습니다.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바로 한번 시작을 해주시죠.
네, 그래서 우선은 지금 단호박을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는데, 단호박을 그냥 칼로 바로 자르면은 조금 딱딱해서 위험하니까 우선은 크게 반으로 한 번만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속은 이렇게 간단하게 파서 씨앗을 제거를 할 거예요.
오. 와. 네.
지금 반으로 팠는데 또 저는 좀 껍질을 제거를 해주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다 볼에 담고 랩을 살짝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껍질을 제거한 다음에 속을 좀 다시 해주려고 해요.
네. 네. 돌릴 때 저렇게 볼에 그냥 그릇에 넣고 랩을 씌워서 돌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가요?
네. 그래서 껍질을 살짝 제거를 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으깨줄 거예요. 근데 이런 과정이 좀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이대로 다 익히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찜기에다가 익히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우리 작가님께서 혹시 생각하시는 이 단호박이라는 식재료의 장점 좀 듣고 싶어요.
제일 큰 장점은 사실 달달함.
아, 달달함.
네.
네.
그래서 조금 내가 단 거를 좋아하는데 건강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단호박이나 아니면 고구마 같은 것도 괜찮고요.
오.
그런 대체 식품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요, 집에서 일단 단호박을 만나보실 때에는 그냥 바로 익히셔도 좋지만 조금 나는 더 부드럽게 하고 싶다, 껍질을 제거하고 싶다 하시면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는데요. 이 타이밍에 거짓말처럼 이제 <laughs> 전자레인지가 다 됐다고, 네, 신호를 주네요.
와, 아니, 이 빛깔이 진짜 박수가 절로 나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노랗게 샛노랗게 이렇게 익어졌거든요.
네.
아니, 작가님, 이렇게 전자레인지에만 돌리더라도 이렇게 잘 익어요?
네, 그럼요. 그래서 지금 냄새도 벌써 막 굉장히 달달한 냄새가 나요.
오. 네.
요거를 으깨서 이제 요거트 샐러드를 만들 건데, 우리 전자레인지가 돌아가고 있을 때 그때 미리 견과류를 좀 부셔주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저는 조금 늦긴 했지만 이렇게 지금 그냥 견과류 한 줌을 부셔줄 거예요.
아. 네.
그냥 집에 있는 뭐 땅콩도 괜찮고 아니면은 뭐 아몬드, 뭐 호두, 그냥 집에 있는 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아무것도 없다, 그럼 과감하게 빼셔도 됩니다.
아, 그런데 넣어주면 좀 더 식감이나 이런 무기질 성분들을 섭취가 가능하니까 네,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이 한쪽에 일단 살짝 놓고 얘를 단호박을 으깨줄게요.
네. 네.
으깨줄 건데 그냥 으깨도 지금 되게 잘 으깨질 것 같긴 하지만 요거트를 넣어서 조금 더 라이트하고, 왜냐면은 우리 그 단호박 요거트 샐러드, 아니, 단호박 샐러드 같은 거 만들 때 이제 꿀 같은 거를 오히려 첨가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아, 와.
그 대신에 요거트를 넣어서 조금 더 담백하고 라이트하게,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잘 으깨어 볼게요.
네. 네.
지금 벌써 촉촉하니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네, 벌써 맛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으깨졌다면 이제 견과류를 다 넣고, 네, 다 넣고, 견과류도 조금 씹는 맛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조금 더 굵게 썰어도 되고요.
네. 아, 여기서. 네. 네. 아.
그리고 나는 조금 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잘게 썰어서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레시피에서는 당의 역할을 해주는 게 이제 단호박의 일단 강렬한 단맛하고 플레인 요거트의 새콤한 맛이 잡아주는 거니까 다른 설탕이라든지 이런 게 아무것도 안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지금 벌써 완성이 다 됐어요. 이렇게 다 완성이 금방 되게 촉촉하고 맛있어 보이죠?
오. 네.
그래서 요거를 그냥 뭐 빵에 샌드해서 먹거나 아니면 제가 오늘 또 요렇게 통밀 크래커를 준비를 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냥 살짝 살짝 올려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봤고 또 플레이팅을 또 좀 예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laughs> 아이스크림 스쿱을 갖고 왔어요.
네. 어머. 어머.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잘 담아서 한 스쿱 담아서 여기다가 살짝, 네, 이렇게 올려놓고 그냥 이렇게 살짝 곁들이면 간단하게 단호박 요거트 샐러드가 완성.
<laughs> 네. 한 스쿱. 네. 예쁜 그릇에다가. 네. 어머. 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이렇게 플레이팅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출출할 때 뭐 이렇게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좋습니다. 아니, 생각하다 보니까요. 그리고 이 레시피들을 만나보다 보니까 맛과 건강만 잡는 게 아니라 예쁜 모양까지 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더더욱 다음 레시피가 좀 기대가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다음 레시피도 건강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이제 아보카도 바나나 스무디 만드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보카도 바나나 스무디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가님 오늘 정말 가능만 하다면 다양한 레시피들 더 많이 만나보고 싶은데요. 네, 아쉽지만 마지막 레시피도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오늘 마지막 음식은 아보카도 바나나 스무디인데요.
네.
아보카도랑 바나나가 칼륨이 풍부한 식품이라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는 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네.
그래서 근데 아보카도랑 바나나만 먹게 되면 조금 단맛이 떨어지니까 바나나로 조금 단맛을 더해서 드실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너무 기대가 되네요. 오늘 또 메인 디시도 만들어주시고 또 간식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것도 소개를 해주셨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마실 거 드링크를 소개해 주시니까 요거는 특히나 또 아침에 간편하게 드실 수 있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링크, 네. 네.
자, 그러면 재료들 네, 앞에 나와 있네요.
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지금 아보카도랑 바나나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사실 지금 이 아보카도가 익지가 않은 상태예요.
네.
그래서 익지 않은 거는 이렇게 초록색이 강한 아보카도고요.
네.
바로 드실 수 있게 고르신다면 적갈색을 띤 아보카도를 구매하시고 만졌을 때 살짝 말랑한 게 잘 익은 거예요. 이 상태로 사셨을 경우에는 실온으로 한 2, 3일 정도 후숙하신 다음에 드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요거를 그대로 냉장고에 넣게 되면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면은 못 먹게 돼요.
어머. 네.
그래서 꼭 후숙하신 다음에 냉장 보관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네. 자, 아보카도.
그래서 요거 대신에 오늘은 이렇게 냉동 보관이 되어 있는 아보카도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걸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런 것도 이제 스무디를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과카몰리를 만든다거나 요렇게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 반 개 정도 준비를 했고요.
네.
그래서 요거 다 믹서기에 넣어줄 거예요.
네. 네. 오늘은 이미 손질된 걸로 준비를 해주셨고, 네, 아보카도로 굉장히 다양한 요리를 해보고 싶다라가 아니면 요런 이미 손질이 되어 있는 것을 구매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네, 따로 손질이 필요 없어요. 네, 그리고 바나나 반 개를 넣어줄 건데 바나나가 단맛을 조금 더 더해줄 거예요.
네.
그래서 바나나 쇽 넣고 우유.
네. 네.
만약에 저는 오늘 우유를 준비를 했는데 우유 섭취가 힘드신 분들은 다른 제품, 두유라든가 아몬드 브리즈 요런 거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
네. 이게 사실은 흰 우유를 좀 거부하시는 분들 중에서요, 단맛을 잘 못 느끼시거나 또 우유 특유의 향 때문에 잘 못 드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바나나, 아보카도 함께 하면은 흰 우유 섭취도 거부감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믹서기를 돌려줄게요.
네.
우선 색이 너무 곱죠?
네.
<laughs>
진짜 그 메론 <laughs> 아이스크림 그런 색상의 느낌이 나는데요.
메론, 네, 맞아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갈아줬고요.
네.
오늘 제가 1인분 양은 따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오늘은 조금 양이 좀 많게 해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예쁜 컵에다가 이렇게 담아줄게요.
네. 네. 아, 오, 어머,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담아서 아보카도 바나나 스무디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야. 네. 와, 그러면 오늘 이렇게 우리 작가님과 함께 소고기 토마토 스튜 그리고 단호박 요거트 또 샐러드 마실 수 있는 아보카도 바나나 스무디까지 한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샐러드.
이제 우리 오늘 또 저와 이 당당한 하루 체험단이 나온 이유가 있거든요.
아, 그럼요.
네. <laughs> 오늘 한번 함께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작가님께서 또 정성을 담아주셨으니까 그 맛이 더욱더 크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아, 네.
아, 네. <laughs> 박수 한번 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정말 짧은 시간에 뭐 한 끼 식사가 아니라 그야말로 하루 식사라고 해도 될 정도의 건강한 레시피로 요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체험단 분들 좀 어떠셨어요?
하는 과정을 보면서 이제 시식을 하려고 하니까 향이 아직까지 계속 생각나가지고 빨리 먹고 싶어요.
네. 네, 우리.
저 만드는 방법도 너무 간단한데 냄새도 너무 좋아서 오늘 장 봐서 저도 내일 한번 직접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좋아요. 우리 작가님은 좀 어떠셨나요?
저도 오늘 이렇게 건강한 레시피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빨리 시식을 하고 또 그 후기가 굉장히 듣고 싶습니다.
아, 그 후기에서만큼은 저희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네, 저희가 정말 이 간편하면서도 불균형한 영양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런 건강한 레시피로 만든 요리들은 어떻게 다가올지 솔직하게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살짝 목을 축이신 다음에 달달하게 샐러드를 한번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튜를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우리 아보카도 바나나 스무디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도 들어주시고 또 기분이니까 짠!
같이.
네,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어. 엄청 부드럽고 계속 먹게 되는.
진짜요.
되게 느낌은 생크림 느낌 나고.
네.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은은하게 퍼지는 단맛 때문에 계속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게 당이라는 게 천연당과 그리고 첨가당이 있는데 천연당 같은 경우는 이제 과일이나 우유에 첨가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단맛을 내서 섭취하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첨가당 같은 경우는 아이스크림이나 음료 가공식품에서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첨가물이 아닌, 첨가당이 아닌 천연당을 찾아서 먹어야 되겠군요.
천연당을 먹어야 좋아요. 네.
바로 이어가지고 <laughs> 이제 네, 단호박 요거트 샐러드.
네, 단호박 요거트 샐러드.
요거는 좀 우리 작가님 어떻게 저희가 먹어볼까요?
제가 지금 옆에다가 통밀 크래커를 올려놨거든요.
네.
곁들여 놨으니까 거기 위에 한번 발라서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요거는 한번 우리 먼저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어요.
CF인 줄. <laughs>
음. <laughs> 네.
맛있어요?
밑에 거는 바삭하고 위에 거 촉촉하니까 진짜 속바속촉.
겉바속촉이 아니고.
박바속촉. 바깥쪽은 바삭하고, 네. 드셔보세요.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laughs> 좋아요.
단호박이 엄청 부드러워서 요거트만 들어간 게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네, 엄청 맛있어요.
오히려 풍미나 이런 다양한 식감들이 느껴지네요.
네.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반반으로 했으니까 어떻게 먹어보고 싶냐면 소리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너무 달아.
너무 맛있죠?
너무 달아요. 아니, 저는 아까 우리 작가님하고 요리를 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왜 이 레시피가 제일 궁금하다고 했냐면 저는 단호박을 그렇게 찾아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 단호박보다는 고구마. 근데 요것들을 섞어서 견과류까지 같이 곁들이니까 오히려 텁텁한 것도 없고 부드럽고 달콤하고 바삭한 것까지 중간중간 톡톡 쏘는 느낌이니까 진짜 맛있는데요?
네, 이게 바로 천연당. 천연당도 이렇게 달달하게 드실 수 있다는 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혹시 이런 좀 이가 불편하시거나 바삭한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한다 하면 빵에 그냥 발라 드셔도
네, 맞아요. 빵에 그냥 샌드에서 모닝빵 같은 거에 귀엽게 만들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빵집 가거나 식빵 드실 때 잼에 당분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다면서요.
맞아요. 이거는 이제 첨가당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그런 첨가당보다는 천연당을, 요런.
천연당을 찾아서. 네. 단호박하고 플레인 요거트로만 당분, 맛있는 그 건강한 단맛을 냈으니까 맛있고 건강하게 드실 수가 있다. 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좀 솔직히 이제 가장 기대가 되는 메인 디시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요거에 대해서는 한 번만 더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소고기 토마토 스튜는 이제 토마토가 많이 들어가서 나트륨을 배출하는 게 굉장히 좋은 음식이에요.
네.
그래서 허기질 때 따뜻하게 드시고 싶을 때 이렇게 드시면 좋고요.
네.
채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섭취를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그리고 만들기도 이미 아까 보셨지만 너무
네. 맞아요.
맞아요.
쉬워서 누구나 집에서 충분히 따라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저도 이렇게 마이나슈 프로젝트 저염 저당을 함께 하면서 느끼는 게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일상생활에서 나트륨이나 당분 섭취가 조금 있을 수밖에 없다면 내가 집에서 한 끼를 먹을 때는 나트륨 배출을 좀 도와주는, 당분 배출을 도와주는 그런 재료들을 찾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트륨 배출에 굉장히 좋습니다.
네.
색도 너무 알록달록하고 예쁜 것 같아요.
진짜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고기가 입에서 녹았어요.
따로 간을 하지 않고 이제 카레가루만 한 스푼 넣었잖아요.
응.
그래서 나트륨은 적게 들어가는데도 이제 칼륨이 풍부한 식품이니까 또 재료가 많다 보니까 섭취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조금 식어도 괜찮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단백질도 섭취하고 식이섬유도 섭취하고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리고 약간 요것만 먹기 조금 불편하면 뭐 통밀빵 같은 거 조금 적셔서 같이 드시면 또 위에 고기도 올리고 야채도 올리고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또 추천해주신 호밀빵 저희가 함께 먹어볼까요?
통밀빵. 네.
확실히 무슨 생각이 드냐면 우리가 바쁘게 살다 보니까 패스트푸드라든지 간편식들 간이 엄청 세잖아요. 그런 것들로 빨리 자극시켜서 배를 채우려고 하는 느낌이었다면 간이 엄청 세지도 않고 적절해주니까 오히려 느끼면서 먹어서 또 천천히 먹어주는 게 식습관에 도움이 된다고 하잖아요.
같이 먹으니까 또 약간 다른 매력이 있어요. 얘는 약간 쫄깃한데 부드럽고 채소의 풍미도 나고.
네, 진짜.
<laughs>
토마토 이런 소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좋은 생각 났어요. 요걸 소스 만든 다음에 혹시 나는 조금 양이 많아서 부족합니다. 제 얘기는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만약에 생각을 하신다면은 요즘 대체할 수 있는 그 당분이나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면이라든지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 같이 해서 드시면은 당분과 나트륨은 낮추고 또 섭취량도 균형 잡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두부면 이런 거. 네. 네, 맞아요.
너무 맛있죠.
뭐 두부면도 괜찮고 아니면은 곤약면 이런 것도 많이 나와 있어서 시중에 통밀 그리고 통밀 국수도 있거든요, 요즘은.
네.
그래서 그런 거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얼른 드세요, 우리.
너무 맛있어요.
<laughs> 진짜 너무 맛있어요. 작가님, 어떻게 저희가 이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 보니까 어떠시나요?
아, 너무 뿌듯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사실 아까 조금 출출했는데 이럴 때 먹는 모습만 <laughs> 봐도 배고.
네. 진짜요? 우리 작가님의 지금 아이들이 됐어요? <laughs> 이 식재료들도 같이 곁들여 먹으니까 확실히 훨씬 더 맛있어요. 그리고 진짜 추천하고 싶은 게 우리 아이들 키우시는 어머님들 보면 아이들이 너무 나트륨이나 당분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어서 걱정 많이 하시거든요. 나는 내가 조절할 수 있지만 우리 아이는 야채도 안 먹고 채소도 안 먹고 걱정이에요. 나트륨 짠 거 단 거 너무 좋아해요 하시는데 이렇게 골고루 섭취를 한 번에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쵸. 만약에 또 아이들이 채소를 조금 싫어한다 그러면 조금 더 잘게 넣어주면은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우리가 이 저염 저당 마이나슈 프로젝트는 어떤 특정 타겟층이나 특정 연령대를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남녀노소 온 국민 모두가 건강한 식습관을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거니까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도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우리 최희정 작가님과 함께 건강한 레시피로 건강한 한 끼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인위적인 당분, 나트륨을 줄이고요. 정말 천연적인 재료들 본연에서 나오는 단맛 그리고 짭조름한 맛을 살려가지고 건강하게 만들어 봤더니 실제로 맛도 너무나 맛있고요. 또 적절히 포만감도 들면서 또 너무 급하게 먹지 않고 또 천천히 맛을 느끼면서 먹을 수 있어서 그야말로 건강한 식습관을 찾아가는 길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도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기지 마시고요. 더 이상 우리가 영양 불균형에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우리 가족 모두의 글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건강한 식습관을 찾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우리 함께 해주신 체험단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저희에게 또 우리 국민분들에게 좋은 레시피 소개해주신 우리 작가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작가님 좀 어떠셨는지 한 말씀만 마지막으로.
저 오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조금 건강한 레시피, 그리고 저염 저당 레시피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네.
이거 보시는 분들도 정말 꼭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천천히 그렇지만 꾸준하게 여러분들 이 건강한 식습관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오늘 저희가 시작할 때처럼 마지막에 이번에는 나와 우리 가족과 온 국민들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마이나슈 하면서 한번 이 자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합시다. 마이나슈!